자, 지금 차가 이상이 생겨가지고 정비소에 왔습니다. 무슨 이상이냐? 브레이크가 잘 안 들어요. 푹푹 들어가요. 물이 떨어지네.
아, 떨어져요? 아, 떨어지네. 내가 그게 한 게 맞네요, 아까. 이상하다고 한 게. 어디서 떨어지는 거야, 지금?
여기 있잖아요, 여기. 근데 하부는 또 깨끗한 것 같아요.
네. 아까 하부는 나쁘지 않은데 젠트라 카페에도 보니까 호스 터짐이 이게 빈번하게 일어나가지고, 네. 지금 저희 카메라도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난리 났어요, 지금.
지금 차가 브레이크 호스가 터져버렸네요.
네.
예.
그게 근데 소모품이잖아요.
그렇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터졌어요. 이 부분이 터져서 기름 실갑입니다.
아침에 세차하러 나왔는데 브레이크가 안 잡히는 거야. 그래서 저는 아빠한테 말했죠. 아빠, 브레이크가 이상한데? 엄살 피우지 말래요. 브레이크가 이상한데.
왜 차를 그따구로 몰아?
<laughs> 여러분, 저 차 지금 100km 몰았나요? 안 몰았어요.
차가 주인이 바뀌면 이런 일이 생겨.
네. 아, 신선한 경험이네요.
우리 차 이름이 뭐라 그랬죠?
젠트라X.
젠트라.
젠트라X.
네.
예. 조수석 앞에 브레이크 호스 좀 하나 보여주세요.
아, 이게 번호를 부르니까 부품이 딱 뜨나 보네.
네. 아, 차대 딱 연결돼가지고.
아, 우리나라 참 대단한 나라입니다.
근데 하부는 보니까 되게 깨끗하거든요. 교체를 했었더라도 저 정도면 깨끗한 것 같거든요.
여기 보면 이거 머플러 바꿨고, 그 다음에 뭐 하부노 이런 거 조금씩 있긴 해요.
네.
있긴 한데 스프링하고 새로 바꾼 것 같은데?
야, 바꿨다고요?
짱짱한데. 그리고 저쪽 중통 쪽도 조금 손본 것 같긴 하고, 근데 브레이크는 터졌습니다.
겨울철이기도 하고 브레이크 그 관이 고무로 돼 있잖아요.
예. 그치.
네, 그게 지금 터진 거죠.
저기 보면 저쪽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그게 안쪽 위에서 이제 터져가지고,
아, 오늘 아침에 딱 세차 컨텐츠를 찍으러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지금 주말인데 10시에요, 10시.
세차 찍으러 왔다가 지금 브레이크 찍고 있습니다. 지금 늦었어.
늦었어요. <laughs>
오늘은 세차 땡. 자, 일단 저희들은 부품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기다려야 될 것 같네요. 네, 애증의 젠트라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인 것 같구나, 이거.
아, 호스 브레이크 프론트 지금 부품이 왔습니다. 이게 지금 터진 것 같아요.
이게 터져서 지금 안 된다고. 브레이크가.
히비코!
이제 수리를 마치고 나왔습니다.
네. 아, 아침에 세차하러 나왔다가 아니 브레이크가 너무 안 밟혀가지고 이게 뭔가 싶어서 아빠가 아니 제가 자세가 안 좋아서 그런 거라고.
예. 브레이크 탓하지 말고 운전이나 잘해! 이렇게 했는데, 예, 브레이크가 터졌네요.
예, 이 감이라는 게 무시 못합니다.
이 브레이크가 그 체인, 눈이 올 때 바퀴에 다는 체인이 이리 너무 이제 빡빡하게 메어 놓으면 뒤에 돌면서 브레이크 액을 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브레이크 체인을 다시면 좀 조심해서, 예, 다셔야 되고, 우리가 어제 경고등이, 유자가 몰고 다닐 때 경고등이 좀 들어왔었는데 사이드 브레이크가 완전히 다 안 내려간 줄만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네. 사이드 브레이크. 네. 제가 잘못한 줄 알았죠.
오일이 빠지면서 차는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거죠.
네. <laughs>
우리한테 왜 아픈데 안 고쳐주는 거니?
네.
그랬는데 우리는 무시했죠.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오늘 같은 일이, 근데 다행인 게 미리 더 큰 도로에서 가면서 터지지 않은 게 굉장히 좀 다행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경고등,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거나 배터리 등이 들어오거나 오일 등이 빨간불이 들어올 때는 차를 무조건 세워야 된다.
네, 맞습니다.
가까운 정비소에 가야 된다. 아니면 보험을 불러야 된다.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노란색 경고등들이 들어올 때는 아, 이거 빨리 빠른 시간 내에 점검을 좀 해야 되겠다.
네. 점검해야 된다.
그거 잊지 마세요.
네.
무조건 빨간 등은 가면 안 돼.
네.
세워. 나 아프단 말이야. 그런 거죠. 예, 그런 거 좀 조심하시고 항상 안전운전, 차를 점검하고.
네.
그래도 오늘 지금 간 김에 오일류, 브레이크액 싹 다 교체를 다 했더니 차가 짱짱해졌어요.
부드러워졌어요, 브레이크 밟을 때.
네, 좋네요.
<laughs> 네.
구정 전에 액땜 한번 하고 오늘 새 차로 나왔다가, 예, 다시 또 좀 이따 새 차를 또 해보러 가겠습니다.
액땜 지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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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여기까지. 아, 슬프네요.
중고차 관리하는 건 앞으로도 계속 컨텐츠를 또 계속 할 테니까 중고차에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은 구독과 알람 설정 해요.
네. 좋아요. 부탁!
유자차.